마블 인트로 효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를 불러올 건데요. 이미지 길이가 오 프레임 길이로 들어올 수 있도록 환경 설정을 하겠습니다. Edit 메뉴에서 Preference, Timeline을 선택을 하시고요. Still Image Default Duration 단위를 second가 아닌 프레임으로 선택하시고 오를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오 프레임 길이로 이미지가 들어오게 되겠죠. 자, 그리고 OK 하고요. 컨트롤 I 키 눌러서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준비된 이미지 폴더를 선택을 하시고요. Import Folder 버튼을 클릭해서 폴더를 통째로 가지고 온 다음에 timeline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하실게요. 자, 그러면 이미지는 오 프레임 단위로 들어오게 되겠죠. 자, 들어온 이미지 전체를 이 번 트랙으로 복제를 할게요. 클립 전체를 드래그 하시고요. Alt키 누른 채로 이 번 트랙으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하고요. 일 번 트랙의 이미지는 오른쪽으로 한 개씩 이렇게 차이를 두고요. 맨 오른쪽 클립을 다시 앞쪽으로 갖다가 끼워 넣을게요. 이 번 트랙 일 번 클립을 클릭하고요. 포지션 모션을 주겠습니다. 먼저 오 프레임으로 갈게요. Timecode 클릭 플러스 오 엔터 하시고요. 포지션의 스탑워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홈키 눌러서 indicator를 영 초에 갖다 놓으시고요. 포지션의 오른쪽 수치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이미지를 화면 상단으로 안 보이는 위치까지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이미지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션이 되겠죠. 그리고 Gaussian blur 효과를 적용을 해 줄 건데요. Effect 패널로 가서 GAU 검색을 하시고요. Gaussian blur 효과를 이 번 트랙 일 번 클립 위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하고 Effect Control에서 옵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세로 방향으로 번지게 하기 위해서 Blur Dimension은 Vertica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Indicator를 드래그해서 이미지를 보이게 설정을 해 놓고요. 얼만큼 번지는지 알기 위함이죠. 자, Blurriness 수치를 올려서 이미지를 이렇게 번지게 해주겠습니다. 대략 백육십 정도 줄게요. Blurriness 수치 클릭하고 백육십 엔터.
자, 그러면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번지게 되고요. 자, 이 가장자리는 번짐이 효과가 제대로 안 들어가요. 그래서 Repeat Edge Pixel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이렇게 번지게 되겠죠. 자, 그런데 오 프레임에서는 번짐이 없는 걸로 할 거예요. 그래서 홈키 눌러서 indicator를 영 초에 놓고요. Blurriness 스탑워치 클릭하고요. 오 프레임 뒤로 갈게요. Timecode 클릭 플러스 오 엔터 치고요. 오 프레임 후에는 blurriness 수치 클릭하고 영 엔터 치세요. 완성된 모션과 Gaussian blur 효과 두 개를 다른 클립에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Effect Control에서 모션 효과명 클릭하고요. 컨트롤 키 누른 채로 Gaussian blur 효과명도 클릭해서 두 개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컨트롤 C 키를 누르고 timeline에 남은 클립들을 전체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V 키를 눌러서 효과를 붙여 넣으면 이제 다른 클립들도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모션이 되겠습니다. 이제 모든 클립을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요. Nest로 중첩을 시킬게요. 클립 우클릭 Nest 선택하고 이미지라고 입력을 할게요. 그리고 OK 하겠습니다. 자, Nest로 중첩된 클립은 이 번 트랙으로 올려놓고요. Color matte를 일 번 트랙에 넣어 보도록 할게요. 프로젝트 패널 하단에 있는 New Item을 클릭하시고요. Color Matte 선택한 다음에 OK 하시고요. 빨간색 color matte를 사용하기 위해서 빨간색을 선택하고 OK 하겠습니다. 자, 매트 이름은 빨간색 이렇게 해볼까요? 그리고 OK 하고요. 자, 생성된 빨간색 매트를 일 번 트랙에 배치하고 클립 길이를 이렇게 늘려주도록 할게요. 다음 Nest 클립을 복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Indicator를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클립의 뒤쪽에 갖다 붙이시고요. Nest 클립 클릭하고 컨트롤 C 누른 다음에 컨트롤 V 키를 열 번을 눌러서 열 번을 복제를 하실게요.
이제 붙여넣기 된 모든 클립을 전체 선택하고 이 번 트랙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실게요. 그리고 컬러 매트 길이도 드래그해서 nest 클립 길이만큼 맞춰 주시고요. 자, nest 클립을 전체 선택하고 다시 nest로 중첩을 해주도록 할게요. 우클릭 nest 한 다음에 이미지 완성이라고 입력할게요. 그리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해서 nest로 묶었습니다. 이제 텍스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키 눌러서 indicator 영 초에 놓으시고요. Type Tool 선택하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 클릭한 다음에 텍스트를 타이핑 하실게요. 텍스트가 입력이 됐으면 Selection Tool을 선택하신 다음에 서체와 크기를 결정하기 위해서 Effect Control에서 텍스트 항목에 꺽쇠 클릭하고 옵션을 펼친 다음에 서체와 크기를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앵커 포인트도 센터로 정렬해 주도록 할게요. 프로그램 모니터로 가서요. 앵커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텍스트의 센터로 정렬을 하고요. 이때 컨트롤 키를 누르면 센터에 스냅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가운데 정렬을 해 주실게요. 다음 텍스트 클립의 길이를 드래그해서 이미지 완성 클립 길이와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효과를 적용해 주도록 할게요. 효과 패널, Effect 패널에서 TRACK를 검색을 하실게요. 그리고 검색된 track matte key를 드래그해서 nest 클립 이 번 트랙으로 적용을 해주시고요. Effect Control 패널로 가서 matte의 None 목록을 클릭하고 비디오 삼 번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텍스트 안쪽으로 이미지가 보여지게 되겠죠. 텍스트 클립에는 스케일 모션을 주도록 할게요. 텍스트 클립을 클릭하시고요. Effect Control에 가서 텍스트 항목 아래쪽에 있는 스케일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텍스트 크기를 크게 확대시키고요. 스케일 스탑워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indicator를 클립의 삼분의 이 정도 위치에 갖다가 놓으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하고 백 엔터 칠게요.
자, 여기까지 재생을 해볼까요? 홈키 스페이스바. 그러면 텍스트가 점점 백 퍼센트로 작아지는 어, 모션이 완성이 됐습니다. 도형을 하나 그릴 건데요. Toolbox에서는 둥근 사각형을 그릴 수가 없으므로 Legacy Title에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파일 메뉴 New Legacy Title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Legacy Title의 이름은 둥근 사각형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OK 하겠습니다. 자, Legacy Title toolbox에서 둥근 사각형 Round Rectangle Tool을 클릭을 하시고요. 드래그해서 둥근 사각형을 하나 그릴게요. 자, 그리고 fill은 사용하지 않을 것이므로 오른쪽 Properties에서 fill의 체크를 해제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stroke를 사용할 것이므로 하단 옵션으로 내려가서요. Outer Stroke의 Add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선의 색상은 컬러 색상 상자를 클릭하고 흰색으로 설정을 해 주실게요. 자, 그리고 Legacy Title을 그리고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둥근 사각형의 위치와 크기를 재배치를 해 주신 다음에 Legacy Title 창을 닫도록 할게요. 그러면 프로젝트 패널에 보면 둥근 사각형이 생겼고요. 트랙 사 번으로 드래그해서 배치하고 클립 길이를 이미지 클립 길이만큼 맞춰주도록 할게요. 둥근 사각형에도 모션을 주도록 할게요. 둥근 사각형 클립을 클릭하시고요. Indicator를 텍스트 스케일 모션이 모두 끝난 위치에 가져다가 놓으시고요. Effect Control 패널로 갈게요. 포지션과 로테이션 모션 두 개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포지션 스탑워치 클릭하고요. 로테이션 스탑워치 클릭하고요. 자, 그 다음에 홈키를 눌러서 indicator 영 초로 가져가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둥근 사각형을 따닥 더블 클릭해서 선택한 다음에 우측 상단으로 드래그해서 안 보이는 위치에 갖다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시 Effect Control로 오시고요. 로테이션 수치 클릭 마이너스 삼백육십 엔터 치실게요. 자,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이제 스케일과 둥근 사각형 모션이 동시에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둥근 사각형과 텍스트 클립 두 개를 nest로 중첩을 시켜줄게요. 두 개 클립을 드래그 하시고요. 우클릭 nest 선택하고 도형과 텍스트라고 입력하신 후 오케이 하실게요. 그러면 이렇게 둥근 사각형도 이미지가 비춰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첫 장면에는 이미지가 내려오는 모습만 보여주도록 하기 위해서 홈키 눌러서 인디케이터 영 초에 놓으시고요. 이미지 완성 클립을 복제를 하실게요. 이미지 완성 클립을 Alt키 누르고 사 번 트랙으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하신 다음에 클릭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Effect Control로 갈게요. 현재 인디케이터는 영 초고요. 그리고 복제된 클립에는 track matte 효과가 필요 없으므로 삭제를 하도록 할게요. Track matte 키 효과명 클릭하고 Delete 키로 삭제를 해주실게요. Opacity 백의 스탑워치를 찍어줄게요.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드래그해서 이미지만 보여주고 싶은 부분에 인디케이터를 갖다 놓고 대략 이 초 정도에 갖다 놓도록 할까요? 그리고 Opacity 수치 클릭 영 엔터 칠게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미지만 떨어지는 것만 보이다가 점차 진행될수록 텍스트 안쪽에 뚫어진 모양이 되겠습니다. 다음 텍스트가 축소되면서 점점 흰색 글자로 보여지게 할게요. 자, 도형과 텍스트 클립을 클릭하고 복제를 할게요. Alt키 누르고 오 번 트랙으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해주시고요. 오 번 트랙 클립을 클릭한 다음에 홈키 눌러서 인디케이터 영 초 놓으시고요. Effect Control에 Opacity 수치 클릭하고 영 엔터 칠게요. 그리고 Opacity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인디케이터를 클립의 삼분의 일 정도 위치에 갖다 놓으시고요. 즉 모션이 완성된 시점, 이 시점에 갖다 놓으시고요. Opacity 수치 클릭 백 엔터를 칠게요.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텍스트가 점점 흰색 글자로 변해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흰색으로 글자가 너무 빨리 변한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Opacity 백짜리 키프레임, 즉 시작 키프레임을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흰색으로 변하게 될 시점을 정해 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재생해 볼게요.